참 예수님, 오늘은 3월 21일 활기찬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요한복음 8장 51절에서 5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잘난 체하는 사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 우리는 당신이 마귀 들렸다는 것을 알았소. 아브라함도 죽고 예언자들도 그러하였는데 당신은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소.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는데 당신이 그분보다 훌륭하다는 말이요. 예언자들도 죽었소. 그런데 당신은 누구로 자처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영광스럽게 한다면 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너희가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하고 말하는 바로 그분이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면 나도 너희와 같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지킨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리라고 즐거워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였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은 아직 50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는 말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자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겨 성전 밖으로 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살다 보면 잘난 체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자랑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의 표정은 환하게 빛나고 신이 나서 말합니다.
한두 가지만 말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들으면 좋은데 자기는 주인공이고 다른 사람은 관중처럼 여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얼굴이 어두워지는 사람, 싫은 표정을 하는 사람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잘난 체 하는 사람은 의식 없이 계속 짓거립니다. 속이 비어있는 풍선같이 언제 터질지도 모르고 부풀어 오릅니다. 그러다가 한 사람이 툭 내뱉는 말, 그만해라, 잘난 체도 한두 번이지 이제 못 들어주겠다고 말합니다. 순간 분위기는 완전 싸해집니다. 온기 가득하던 방에 찬 얼음물을 부어 순간 모두 얼어붙습니다. 똑똑한 척, 잘난 척, 이것저것 아는 지식 가져다가 조목조목 따져가며 예수님께 대드는 유다인들과 같은 양상입니다. 잘난 체하는 그 밑바닥에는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가 이만큼 잘했다. 나를 봐줘라. 너희와 아는 내가 바로 이런 사람이다. 라고 주입시키는 어린아이 같습니다. 어린아이는 신이 나서 말합니다. 듣고 있는 어른들은 우쭐대는 아이의 마음을 알기에 들어주고 호응해 주는 것입니다. 칭찬받고 싶은 아이, 인정받고 싶은 아이가 내면에 있어서 50이 넘어도 그 행동을 계속하는 사람은 온전히 자유롭지 못합니다. 잘난 체하며 예수님을 깎아내리는 유다인들, 그 어리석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른이면 어른답게 굴어라. 생활 속 실천 71일째 날, 내 나이가 몇인지 인식하고 자기 내면에 철없는 아이의 태도 잘 다스리도록 합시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